야, 성재야.
왜요?
엠, 나 엠씨 시켜줄 거야?
해요. 엠씨, 엠씨 섭섭.
역시, 역시 성재는, 성재는 아무 필요 없었어.
안녕하세요, 섭섭한 엠씨. 형이 왜 섭섭한지 알아요? 왜? 형이 엠씨지만 형은 따르지 않거든요. 더비시 더 낫지 않아? 와사비가 뭐야?
남들도 방송부서 찍고 있을 거 아니야.
스시도 아니고
아무튼 나 진짜 무거워, 이 멍청한 오징어야.
그럼 엠씨 하고 싶네요?
어.
내가 훨씬 잘해줄게. 나 막 딴 사람한테 멍청한 오징어라고는 안 불러.
아, 맨.
진짜 나빴다. Hey, stupid. 네. You stupid octopus.
엠씨를 양도받은. 그래, 형, 형 진짜로 근데 열심히 해야 돼요. 항상 뭐 찍자 그러면은 아 졸려 이러면 안 돼요 이제.
네.
마무리.
어, 창섭이 언제 저기 갔어?
저랑 했네.
저기야. 언제 갔디야?
문제가 있는 형이야. 창섭이 형은 웃는 얼굴에 돌 던질 수 있는 얼굴.
대망의 성재입니다. 성재, 성, 다들 아시겠죠? 성재가 저 싫어하는 거. 늘 그러더라고요. 아니, 막, 뭐 이제 장난치면은 형, 진심인데 나 형 싫어.
과연 성재가 진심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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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습이다, 급습! 야!
아 뭐야?
야!
아 언제 왔어?
야!
땡겨 만든 거 봐.
야!
아, 아, 꽃향기 맡고 있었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오늘 엠씨.
오늘 엠씨, 더 비트 엠씨 이창섭이에요. 예. 급습한 거예요, 이거 사실.
아 이게 급습이에요?
예. 급습인데 나는 저기서 문 열고 네가 이렇게 얼굴 내밀면서 뭐예요? 이런, 이런 줄 알았는데 문 열고 그냥 가버리네.
형.
일부러 노렸지.
아니 나 꽃향기 맡고 있었다니까.
그럼 문 누가 열어준 건데?
어? 향기가.
와, 오늘 맞아. 그리고 성재가 하, 드라마 하고 있는 그 아홉 수 소년에 키스신이 나왔다 해요. 키스신이. 아니, 너 가족끼리 뽀뽀해도 되는 거야? 이게 어디 눈 거의 친척남 뻘 이게
나 진짜 힘들었어.
어땠어요?
나
지금 막 한국 난리 났다는데 지금.
저 진짜 긴장하고 떨려가지고 못했었어요. 엔진하고 막 대, 대사 까먹 대사 까먹고.
왜, 왜 떨렸어요? 아, 드라마에서 뽀뽀하는 씬도 처음인가?
그쵸.
그러네.
그리고 그게 워낙 처음 누나다 보니까 진짜 아는 사이니까 더 그렇더라고요.
음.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더 못하겠더라고.
못하겠어요.
선뜻 막 이렇게.
그 하고 씬 드라마 찍는데 그 뽀뽀하고 난 뒤에 어땠어요? 어색해졌어? 진짜로?
나 뭐야 컷 키 뭐야 오케이 되자마자 얼굴 빨개지면서 아 어떡해 막 이러면서 나, 나 도서관에 막 달, 달려다녔어.
<laughs> 아, 이제 한국이 난리가 났대요.
왜 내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와 로맨틱하다 이게 아니라 성재를 미워하는 사람도 늘어났을 것 같아.
성재가 첫 방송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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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 해주려고 좋은 말 해줘.
뭐라는지 알아? 뭐라는지 알아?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알았어, 먼저 해봐. 뭐래.
성재가 첫 방송 모니터를 하고요. 반응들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족한 점을 다 찾아서 또 그 점 또 연습을 하고 혼자 밤에 혼자 연습실 나가서 연습하고 이런 친구입니다 우리 성재가. 여러분들 저 연기자 성재
뭐라는지 알아? 나보고 <laughs> 그전에 버스에서 오는데 성재야 너가 연기를 왜 잘하는지 알아?
대단해.
내 뮤지컬을 봤잖아. 내 뮤지컬을 보고 연기를 많이 받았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인터뷰에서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보이는 순간이 없었어요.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입 벌리고 봤다니까요. 근데 그 끝나고 나니까는 늘 변함없는 우리 은광이.
고맙다.
이제 이러고 봤어, 이러고.
이러고 봤다는 거지?
예.
미워하지 마세요. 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맞아. 우리 성재 미워하지 말아요.
예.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성재만큼 이쁜 애가 어딨어요. 내 말 잘 듣고. 나를 위해 존재하는 성재.
무슨 소리야 그건? 진짜 형 막말이야.
너는 나의 분신과도 같은 거야.
막말이야 그건 형.
막말이에요?
어.
막말인가?
벨트 키스 벨트 잘 끄는 거죠.
오!
진짜 형은 생각하는 게 솔직히 나라 이런 게 있잖아.
일단
더비트 엠씨 이창섭입니다.
툭하면 뭐 더비트래? 형, 더비트 일 회로 끝나.
뭐 더비트 더비트는
아.
조기중형.
너무 조기.
창섭입니다. 네. 아.
우리 여기 왜 오라고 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 이제 오늘이 태국 마지막 날이잖아요.
예. 예.
네.
이제 그래서 공항에 가기 전에 또 저희들끼리 재밌는 게임도 한판 하고 또 가, 한동안 없었잖아요.
아.
저희들끼리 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뭘 한 게. 그래서 공항 갈 때 벌칙을 하나 수행할 거예요.
어.
마지막에 맨 마지막 진 사람이 예, 아주 까무라치는 벌칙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자, 공항에 뭐 아까 뭐 무슨 이상한 옷 준비하던데, 그죠?
뭔데? 오, 오제 마법사.
예, 그쵸.
네.
오즈의 마법사 다들 보셨어요? 기억나세요?
네.
알아요.
거기에 양털 그, 아, 양철,
양털이요?
양철, 양철.
양철.
<laughs> 양털로.
양털이요?
양철 기사인가? 양, 양철, 양철 나무꾼.
양철 나무꾼, 나무꾼.
양철 나무꾼 아시죠?
네.
그 옷을 입고 출, 입국을 할 거예요, 한국으로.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한테까지 오지 않겠지?
아니야, 이거 한 몇 바퀴 더.
와, 이거 대박인데.
몇 바퀴 돌 때도 있어요, 진짜.
이거 원래 잘 안 되는 거야?
아!
따라라라따.
헤이즐넛.
아이고 나 아니니까 너무 재밌네.
야, 바닐라 위에는 초코지. 센스가 없네.
심장이 진짜. 아, 내가 내가 카메라 출연을 안 하니까 어, 약간 형 미래 차.
내 위에 차.
어.
이 위에 치.
아늑하네.
나도 아늑했어.
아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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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하지마.
사랑해. 어, 형 진짜 잘생겼다. 어, 형 진짜 지금 완전 코믹적이고 유머러스한 남자 같아.
됐어, 됐어. 조금씩 숙여. 더 숙여. 응, 됐어. 응. 몰라, 나도 이거 내가 왜 하고 있는. 내 이걸. 원숭이 엉덩이는 빨 빨가면 변 변하는
아, 불꽃처럼 촬영해 왜 우리 사랑보다 더.
손을 과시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 고음도
살며시 웃는 얼굴 웃는 웃는
고수는 소리를 가성 안 돼?
내가 옛날에 얘기했지. 하이톤에 어, 음 올리, 음 올리는 방법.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가성으로 말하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그럼 진성으로 말하면 되는 거야?
진성으로 말하는데 가성이 나가면 안 돼.
안 되는 거냐, 내.
거기서 명언이 나오죠.
그렇다고.
유지 좀.
그 크게 말하면 안 돼. 크게 말하는데 진성으로?
그렇지.
나 지금 진성인가?
나도 모르겠어, 너는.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도 진성이 들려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어. 형 근데 지금 가성인 것 같은데?
아니야. 난 지금 목이 잠겨서 잘 안 되는 건데.
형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가성이야?
아니. 잘 가.
어딜 가, 어딜. 어딜 가, 어딜 가.
닉동 클럽 파워 오랜만에 듣지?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마이크 다른 거 빌려다.
한마디씩 일훈이 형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그래. 음, 덕담.
적당한 씩.
그래, 일훈아.
형은 나중에 좀 했으면 좋겠다.
어, yeah. Love you.
스물두 번째 생일 맞이하는
스물첫 번째.
스물두 번째지.
와, 진짜.
스물한 번째 생일을 스물두 번째로 맞는 노린, 노린 거야.
내가 이럴까봐 진짜 마지막에 시켰는데.
스물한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엠씨로서 정리 한번 해.
자,
그래, 야, 엠씨야.
엠씨가 정리.
네, 지금까지 일훈이 생일 파티 깜짝 몰래카메라였고요.
생일 선물로 진짜 받고 싶은 거 있어.
뭐?
우리 팀 모두의 좋은 걸 수도 있어.
뭐요?
엠씨를 그냥 나한테 넘기는 거야.
아, 그 생일 선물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생일 파티 몰래카메라 완전 성공이에요. 여러분들 일훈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러분들 이걸 보면 생일이 지나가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여기서 열심히 어, 생일 축하해 주실 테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많이 생일 축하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더비트!
Born to be
비투비 이창섭이었습니다.
건강해.
안녕.
비투비였습니다.
안녕.
마무리.